Come closer. Let's taste the life and touch the sky, yeah, till it's over, over. In a minute we're sober. We're born to live and die for love. We know that, know that.
안녕하세요 여러분, 엘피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오랜만에 겟레디윗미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저는 유튜버지만 카메라를 무서워합니다. 오늘은 그 얘기를 좀 같이 해볼까 해요. 첫 번째로는 이 노답 생얼을 커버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새 쿠션을 써서 얼굴을 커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 너무 예쁘지 않나요? 회사에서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오늘 진짜 한 번도 안 써본 화장품들로 겟레디윗미를 해볼 겁니다. <laughs> 난 이거 뜯을 때가 제일 좋더라. 땅! 쿨링감. 회사에 히터 틀어놓고 있으니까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이게 지금 23호인데 이것도 저한테는 좀 밝네요. 이게 나이 먹으면 더 까매지는 건가, 사람이? <laughs> 20살 때는 21호 썼거든요? 20 중반쯤 되니까 23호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나이를 먹었더니 이제 25호로 써야 되나 봐요. 슬퍼 갑자기. 잡티를 가려주려면은 이게 필수다? 이렇게 해가지고 쿠션으로만 안 잡히더라고요. 난 옛날에 컨실러 왜 쓰나 했어, 사람들이. 굳이 컨실러를 왜 쓰지? 쿠션으로 다 되는데? 막 이렇게 <laughs> 생각해. 여러분들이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30살쯤 되면 아씨, 컨실러 개 필요해. 컨실러 인생템. 없어서는 안 될 띵템. 이렇게 생각한다니까요. 근데 저 루나 컨실러가 진짜 좋아요. 뭐 촉촉한 쿠션을 쓰더라도 저 컨실러 한 방으로 해주면은 잘 돼. 커버. 헉! 갑자기 깐달걀 피부가 됐잖아. 목도 발라줄게요. 섀도우도 완전 새 거예요. 새 화장품 뜯어가지고 하면은 내가 이걸로 화장을 잘할 수 있을까 이런 두려움. 그래서 처음 약속에는 약간 새 걸로 안 하는데 오늘은 제가 갈 데가 없어서. 여기 이게 되게 귀엽다. Hi, I'm yours. 섀도우 이거 나 색깔도 못 봤는데 일단 무슨 색깔인지. 오, 삥꾸삥꾸? 삥꾸색입니다. 근데 이거 디자인은 진짜 예쁘다. 인정. 인정. 이것 봐요. 이 케이스 다 되게 더 예쁘다. 아씨, 이렇게 새 거 막 이렇게 쓰면은 속상한데. 베이스를 위아래 다 깔아줄게요. 근데 컬러 되게 예쁘다. 마음에 들었어. 저 지금 처음 써봐가지고 보이나 근데? 예쁘죠? 이렇게 핑크랑 브라운이 섞여있다. 그러면은 뭐를 선택해서 발라야 될지 결정장애가 옵니다. 이 핑크. 살짝 더 진한 핑크로 이렇게 포인트를 줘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부분도 포인트.
포인트 보이시나요? 뻘 포인트. 그 다음에 이렇게 브라운. 컬러가 뮤트해서 요즘 스타일이야. 튀지 않고 은은한 거 좋아하는 스타일. 요 정도 해보겠습니다. 너무 많이 하면 또 과하니까. 여러분, 요즘 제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vlog를 찍으려고 하는데 vlog 너무 못 찍겠는 거예요. 제가 너무 무서워요, 카메라 켜는 게. 아니, 어떤 유튜버가 카메라를 무서워하지 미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PD다 보니까 직업병이 있어요. 그러니까 촬영이 좀 늘 부담이거든요. 왜냐면 엄청나게 많은 걸 준비를 해서 예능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 그날 하루에 딱 승부를 봐야 되는 그런 직업이다 보니까 지금까지 촬영 전날에 엄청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촬영이 끝나면은 막 모든 걸 다 한 것 같고 이런 성향을 지니면서 일을 해왔는데 이걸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리면서 이렇게 말해가지고 별로 안 진지할지 모르겠지만 엄청 진지합니다. 룩북 촬영은 준비 진짜 많이 하거든요. 촬영 시간보다 준비 시간이 더 길어요. 근데 vlog는 그러지 않잖아요. 그냥 막 바로 즉석에서 팍 찍고 내가 생각날 때 찍고 잠깐 켰다 잠깐 끄고 그게 너무 힘든 거죠. 그리고 일단 내 일상 완전 노잼이야. 저 완전 진짜로 제 개미처럼 일만 해요. 사람 안 만나고 안 논 지 몇 개월 된 것 같은데. 그래서 뭔가 그냥 집회사 집회사 그리고 지쳐서 쓰러져 자는 삶. 다른 사람들 vlog 보면 얘 왜 이렇게 수염처럼 약간 메기 수염 같지 않아요? <laughs> 다른 사람들 보면 막 인생을 재밌게 막 살더라고요. 예전에는 말을 정말 잘했는데 말도 잘 못하겠고 약간 부담감에 좀 시달리는 것 같아요. 지금은 또 그래도 재미 붙여서 잘하고 준비되어 있는 환경은 또 괜찮은데 막 이렇게 나만의 끼와 애드립과 막 드리블로 막 무언가를 헤쳐나갈 때가 되면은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vlog를 한번 해보려고요. 왜냐면 너무 노잼인 인생을 제가 살아요. 그래서 나 혼자 산다 같은 거 보면 vlog 찍으려고 막 뭘 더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vlog를 하면 강제적으로 제가 뭔가 제 삶을 위해서 뭔가를 더 하지 않을까. 뭐 청소라도 하고 밥이라도 해먹고 그런 삶을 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근데 겟레디윗미도 이렇게 하는 거 맞나? 그러니까 이런 게 이런 PD병이야. 이게 재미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속 얘기를 많이 못한 것 같아서 알려드리려고 콘텐츠를 또 준비를 하고 있어요. 좀 가까워졌으면 좋겠어가지고. 우리 내적 친밀감 생기잖아요. 저도 구독자분들한테 내적 친밀감 생기거든요. 계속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보면은 막 너무 반갑고 어디서 사시는 누군지 또 알고 싶고 랜선에 있지만 저라는 인간을 더 많이 알고 이러기를 또 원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조만간 인터뷰 형식의 콘텐츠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마스카라를 할게요. 마스카라도 이제 사야 돼. 다 썼어. 요즘 밖에 안 나가다 보니까 화장을 잘 안 하지 않아요? 그래서 최근에 또 시켰습니다. 다음번에 겟레디윗미 할 때 새 제품 또 보여드리는 맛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요즘 펜트하우스 정주행을 하고 있다 아닙니까? 여러분도 펜트하우스 봐요? 아, 펜트하우스! 여기서부터 스포가 있을 수 있어요. 펜트하우스 오윤이 진짜 오윤이 못된 년 진짜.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 와, 진짜 지금까지 우리 로나, 우리 윤희 언니 성공하게 해주세요 이러면서 빌면서 막 봤는데 하, 진짜 그렇게 될 줄 몰랐어요. 그래서 펜트하우스 얘기를 왜 했냐. 유진님 여기 밑에 점 있는데 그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저도. 몹쓸 오윤이지만 예쁘다 아닙니까? 근데 나는 그런 느낌이 안 나네? 살짝 매력점. 이렇게 눈화장까지 완성을 해봤고요. 요즘 제가 제일 최애하는, 없으면 안 되는 블랙 루즈 이거를 해줄 겁니다. 나는 이렇게 펄이 좋은지 모르겠어. 난 전생에 까마귀였나 봐. 펄도 좀 왕창 사야겠어. 눈 앞머리에 요거는 육각형 펄이 예뻐가지고 저는 육각형 펄을 심어줘요. 발굴해, 발굴해. 뭔지 알지? 육각형 펄 이렇게. 아니 그런 제품 안 만드나? 그냥 펄만 막 큰 펄이 와장창 와장창 있는 제품 내가 만들까? 아무튼 그렇게 해서 보시면은 보이세요? 그다음에 블러셔가 정말 정말 중요한데 여기에 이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블러셔로 써도 될 것 같아. 이걸로 <laughs> 노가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때 그 크리스마스 연말룩 했을 때 그 화장 예쁘다고 여러분들이 공유해달라고 했는데 그것도 조만간 찍어보겠습니다. 예쁘잖아 뭐야. 그다음에 경계선만 살짝콩 풀어주고 이렇게. 안 써봤어요. 저 진짜 발색도 몰라요. 이것도 예쁘다. 약간 유리알 광택이 도는 그런 느낌이에요. 하나 더 뜯겠습니다. 레이어드를 해줘야 되니까. 사실 진짜 진짜 회사 갔을 때 이거 선물이에요 하고 준 거여가지고 <laughs> 진짜 뭔지도 몰라요. 빈티지 오렌지 색상이랑 레드번 색상을 발라줄 거예요. 헉! 이거 봐. 새거 봐. 이거 어떻게 바르냐고. 이거 완전 새거. 약간 촉촉한 스타일이네? 초크초크해. 별 기대가 없었는데 되게 예쁘네요. 매트 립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해를 못하시겠지만 저는 글로우 립 빠순입니다. 안쪽에 살짝 레드번 얹어줘 볼까? 닿는 느낌이 굉장히 좋군요. 정말 중요한 쉐딩을 해줘야겠죠? 쉐딩 브러쉬도 없으니까 그냥 이거 쓸게요. 스펀지. 사실 저 스펀지로 원래 화장 다 해요. 브러쉬 갖고 다니기 귀찮아가지고.
오늘은 그렇게 화장을 진하게 하진 않습니다. 데일리 화장, 데일리 화장. 그리고 아까 썼던 거 그대로 콧대를 만들어줄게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또 사람을 빚은다고요. 아이브로우도 사야 되는데 지금 머리를 염색했거든요? 나 염색한 거 알아봐주는 구독자님들이 있더라. 저 너무, 너무 사랑해요. 아이브로우를 아직 못 썼습니다. 그래서 아이브로우는 검은색을 써야 돼요. 여기에 살짝 채워만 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결만 살려가지고 살살살 부빈 다음에 아까 그 쉐딩 있잖아요. 쉐딩이 제일 자연스럽더라고요. 저는 쉐딩에서 이 부분을 살짝 이렇게 한 다음에 덮어주시는 거죠. 그러면 브라운 컬러가 돼요. 이렇게 좀 덮어주시면 좀 더 자연스럽게 됩니다. 데일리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 아까 고모가 준 붕어빵을 먹고 CS랑 이런 거를 하려고. 아니 CS 하다 보면은 다 간다니까 시간이. 우리 저거 빨리 치워야 되는데. 행거 이런 거 가지고 와서. 서울 저녁에 대설주의보라고?
퇴근할 때 딱 비는 거야.
<laughs> 그래서 싫어?
싫지, 이 사람아. 출퇴근 때 눈 오면 안 돼.
아빠 오늘 우리 늦게 가야 된다니까?
알았어.
샘플이 엄청 많아요, 여러분. 이렇게 샘플을 봉지에 담아 오시거든요? 이렇게 샘플 쌓인 거 보이시죠? 사실 그래가지고 사무실을 예쁘게 찍고 싶은데 전혀 안 돼요. 아빠의 칼퇴권을 지켜드리는 착한 사장님 아닙니까? 그래, 안 해요.
눈이 온다, 눈이 와.
눈이 오네?
할 말이 없다, 내가.
왜?
그래도 옛날보다 낫지. 옛날에는 뭐 11시, 12시, 1시, 2시에도 왔으니까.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눈이다.
아빠가 집에 데려다줘요. 코로나 때문에 위험하다고. 여기 사무실에서 집까지 차로 10분. 지하철 타면 두 정거장이거든요. 그래서 아빠 때문에 운전면허를 못 따요. 아빠 나 운전면허 따면은 알려줄 거야, 운전?
알려주지. 지왕이도 알려줬는데.
이 차로?
엄마 차로 해야지. 뜯긴 걸로.
<laughs> 이건 새 차라서 안 돼? <laughs> 아빠 끔찍하게 아끼는 팰리세이드. 사장님들 다 벤츠 타고 다니는데 나는 아빠 팰리세이드 차 타고 다녀. 어? 내가 제일 좋은 건가 아빠? 그치?
지사를 둔 사람이 너는.
<laughs> 어쨌든 7시에 퇴근을 하고 집에 가서 봅시다. 밥 먹어야지. 밖에 눈 오잖아요. 그래서 배달시키면은 안 될 것 같아서 어제 먹다 남은 <laughs> 떡볶이랑 참치마요를 먹을 거예요. 근데 양이 별로 없어요. 아유, 어쩔 수 없어. 빨리 밥 먹고 일을 하고 자야 되니까. 생선 언박싱. 뭔 놈의 이렇게 생선이 많이 왔는지. 내가 돈 벌어서 남들 생일 선물만 주나 봐. 일단 이거부터 뜯어보겠습니다. 이건 좋은 냄새나. 아, 캔들입니다. 캔들. 이거 진짜 귀엽죠? 너무 예쁘다. 민경 고마워. 짜잔. 제가 요즘 인테리어에 푹 빠져가지고. 냄새. 뭔지 아시죠? 인별 갬성. 이거 뜯어볼게요. 이거는 New Year with New Happiness. 파! 쳐! 떠! 아, 이거 빼면 되는구나. 씨. 뺐어, 뺐어. 아, 이거 그건가? 아, 여러분 이거 진짜 신기해요. 이거 손세정제. 짜잔! 손세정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떻게 손세정제가 이렇게 생겼어? 짜잔! 바로 이렇게 끼워서 여기 키링 다니는 거예요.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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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다음. 이거 생일 선물 언박싱 하는데 한 10분 나오겠는데? 다들 내 취향을 어떻게 아는 거지? 짜잔! 시리얼 그릇입니다. 시리얼 곰돌이 그릇. 하루만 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어. 좀 이번에 큰 거 한번 뜯어볼까요? <laughs> <laughs> 이 선물은 강조 강조 마법진 무선 충전기거든요. 됐어. 헉! 보이세요? 보이시나요? 나 체리 이름으로 명함 언니. 그 다음 선물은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이 추운 날 쓰라고 핫팩을 엄청 보내줬어요. 이게 뭐야? 야외 촬영할 때 쓰면 되겠네요. 고마워. 빨리 들어와. 이거 여러분들 끝까지 보셔야 돼요. 뭐야, 귀엽잖아. 짠! 너무 귀여운 펭수입니다. 귀엽다. 애템 애템 신이 나, 신이 나. 너무 귀엽다. 2020년 SS 페피 전쟁. 다음 비디오 빌리지 다닐 때 범 PD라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 동기가 보내준 선물입니다. 이렇게 너무 예쁜 컵이랑 티파지 세트거든요. Cheers. 너의 눈동자에 건배. 이 엄청 큰 거 한번 뜯어볼까요? 이게 뭐야? 아, 이거 커지고 있어. 점점. <laughs> 진짜 크다. 로나야, 로나야, 로나야 엄마야. 펜트하우스 볼 때 쓸 거예요. 미쳤어. 이것은요, 제 친구가 보내준 선물인데요. 저는 술을 잘 마시지 않는데 요즘 맥주에 또 빠졌어요. 이거 맥주 마실 때 쓰기로 하겠습니다. 자, 비켜봐라, 비켜봐라. 비디오 빌리지에서 제가 같이 다녔던 주님이 보내주신 선물입니다. 헉, 어머, 이거 왜 이렇게 예뻐? 뭔데? 이거 영롱한 거 보이세요? 또 불 꺼야지. 짜자잔! 출연해. 자, 사랑하는 어머님, 부모님 떠올려보세요. 내가 뭘 잘못했는지 잘 기억해보세요. 제가 생일 선물 언박싱 라이브를 한번. 이것은 이제 또 저의 vlog에도 많이 등장했었던 현주님이 보내주신 선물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죠? 여름엔 부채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시원해. 지금 저의 복장과 굉장히 잘 어울리지 않나요? 저는 이상하게 인형 선물 같은 걸 많이 받아요. 생일 때. 이것도 저의 전 직장 동료 경진님께서 보내주신 선물인데요. 뭐야 얘도. <laughs> 이거 봐! 납작만두 돼서 왔어. 여러분은 알파카가 자라나는 모습을 보시게 될 겁니다. 우와! 귀여워요. 알파카예요, 여러분. 이거 이렇게 손에 넣을 수가 있나 봐요. 따뜻하게 이렇게. 어머, 너 되게 실용적인 아이구나. 만나서 반가워. 자, 마지막, 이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 이제 발 디딜 틈도 없어요, 이제. 이것은 이번에 결혼하는 저의 고등학교 친구가 선물로 보내준 침구입니다. 헉, 너무 예쁘다. 뭐야. 이렇게 예쁜 침구 세트를 보내줬어요. 생일 축하해준 친구들아, 너무너무 고마워.
여기 나오지 않았지만 기프티콘을 준 친구들, 아직 배송 지연으로 인해 도착하지 못한 친구들 선물아, 너무너무 고마워. 잘 쓸게요.